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coughs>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찬양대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가 나셨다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고 그 마음의 소망과 평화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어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 차질 없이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 큰 일을 시행하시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뜻에만 충실하고 소위 말하면 독단적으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구원을 할 대상이 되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이런 계획이 있어서 너를 구원하고자 한다. 그러니 준비하라.
그날이 올 것이니 준비하라. 그렇게 협조를 구하시면서 그 계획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소위 메시아, 히브리 말로 메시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렇도록 준비를 시키셨지요. 우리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한 마귀 사탄을 응징하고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된 우리를 구하시려는 최상의 방법이요, 최후의 방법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에게로 오시는 것, 그것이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신비를, 그 고차원적인 계획을 사람으로는 다 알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신이 되었느냐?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었느냐? 사람이 되었다고 했을 때에 과정인 부부간의 관계를 통해서 자녀가 낳듯이 그렇게 오셨느냐? 아니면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져서 오셨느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은 많겠죠. 다른 걸로 어떤 사람이 두려워하는 물체로 와서 점점 점점 변하여 사람이 되었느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방법은 사람이 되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에게, 사람을 통하여 사람에게 오시는 방법. 이 방법을 택하셨더라는 거죠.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예수께서 오실 때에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은 처녀의 몸을 빌려 성령으로 잉태하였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아멘.
처녀의 몸을 빌려. 처녀라 하면 결혼하지 않은, 한 번도 아기를 낳아보지 않은 사람을 처녀라고 해요. 이 처녀의 몸을 빌려 성령으로 잉태되었더라. 육체의 관계로 일어나는, 그래서 예수님은 태어났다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태어났다라는 말은 부부간에 서로 자녀를 잉태해서 12달, 야, 10달, 이렇게 9달, 10달 지내서 그렇게 태어나는, 그걸 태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성령으로 그냥 잉태되어서 그냥 나셨습니다. 그래서 태어라는 말을 빼야 됩니다. 예수님은 처녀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나셨다. 그렇게 해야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 읽어보면은 가이사 아구스도, 로마의 황제지요. 황제의 1절에 보면 지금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던 때이지요. 그래서 로마의 관할 아래에 있는 모든 나라는 로마 황제의 말, 칙령, 거기에 따라서 순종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반역죄로 물려서 죽게 되죠. 그래서 명이 한번 떨어지면은 로마가 지배하는 모든 땅에서는 칙령대로 시행이 되어야 되지. 예수님이 오실 때 그때쯤 태어나기 얼마 전에 로마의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해라 이렇게 했어요. 호적해라. 호적 알죠? 우리도 주민등록 그게 호적이잖아요. 그래 그때부터 로마 지역에, 로마가 지배하는 지역에 있는 모든 나라는 왕이 통치하는 국민의 권한을 지니기 위해서는 그의 근본을, 그의 호적을 알아야 되겠다 그거죠. 통치행위죠. 통치행위로. 그리고 호적을 하는 것은 나라가 질서를 만들고 대통령이라든지 그 나라가 어떤 정치적인 그 형태든지 간에 호적을 해야 그 국민을 통치할 수 있는 행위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적을 하라 그랬는데, 호적을 하려면은 요즘은 다 자기가 사는 곳에서 하고 이렇게 합니다만, 몇십 년 전에만 해도 자기의 조상이 살고 있는 한 몇 대, 한 3대 위에까지 살고 있는 지역에 가서 호적을 해야 됐어요. 그게 이제 근본 호적, 근본주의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했어요.
그랬는데 요즘은 다 뭐 또 자기 사는 지역에서 하죠. 그래서 그때도 아마 자기 조상들의 태생 태어났던 곳에 가가지고 호적을 하라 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 그 예수님 그게 아버지 되는 요셉이 나사렛 동네에 살았지요. 그래서 갈릴리 나사렛인데 베들레헴은 유대 땅이고 갈릴리는 지금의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북쪽에 있죠. 갈릴리. 그런데 베들레헴은 예루살렘보다 더 남쪽이거든요. 그렇게 굉장히 멀단 말이에요. 그 유대 땅으로 가가지고 원래 자기 호적하는 지역으로 가서 호적해라. 그래서 명령을 따라야 되죠. 그래서 자기 아내 되는 마리아하고 또 자기하고 또 그때 벌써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했기 때문에 데리고 그렇게 먼 길을 걸어서 베들레헴까지 가게 된 거죠. 그래서 베들레헴에 도착했는데 이걸 가만히 보면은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를 활용하여 구약에서 말씀하신 예언대로 베들레헴 에브라다로 예수 보내서 예수님이 태어나도록 했더라. 그 예언을 성취하는 거죠. 예언을 성취하는 거죠. 그 예언 성취가 거대한 로마의 황제까지 움직여서 호적을 할 수 있도록 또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이 예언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그 예언을 성취하더라. 이게 얼마나 거대하고 방대한 계획이 일어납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 코로나가 발생한다, 뭐 정치 상황으로 뭐 러시아가 무슨 우크라이나를 전쟁을 한다, 온데 모든 일 일어나는 것, 한국에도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사람은 단기적으로는 알 수 없지만 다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속에 다 일어나는 있을 수 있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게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높고 높으신 분이 낮고 천한 곳으로 오시어 낮고 천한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것을 상징적으로 알려준 것이 예수님 베들레헴에 갔더니만 여관이 없어. 여관은 사람이 묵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구처 없이 마리아는 아기를 곧 낳게 되는 산모가 되려고 하는 이 순간에 아무렇게나 못 자잖아요. 그래서 이슬이라도 피하는 곳을 찾다가 보니까 여관은 다 차 있고, 왜? 아구스도가 호적하라 했기 때문에 베들레헴 출린 각 곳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들었기 때문에 호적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리가 여관이, 그렇다고 요즘처럼 여관이 그렇게 삐까번짝하게 온천 많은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시골 동네 좀 많은데 뭐 여관 캐봐야 뭐 1층 단층짜리 방 몇 개 뭐 그런 게 한두 개 있었을까 말까 한 그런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 마구간에 가서 말이 먹는 죽통을 구유라고 그러죠. 말이 밥 먹는 밥그릇, 그걸 구유라고 해요. 그 구유가 이렇게 오막하게 이렇게 걸려있는데, 그 아기를 낳아서 거기에 놓으면 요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애기 놓아가지고 요람하고 딱 맞는 거예요, 그게. 그런데 그게 이제 다른 데 구별되기도 하고 애기가 약하니까 그래서 깨끗하게 이렇게 말죽통을 걷어내고 거기에 이제 예수님을 강보에 싸가지고 이렇게 누였겠지요. 누였지. 이것이 뭘 상징하느냐? 하나님의 높고 높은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상징하면서 왜 오셨느냐? 참으로 죄인된 낮고 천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그래서 이 낮은 곳으로 왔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구유에 이 하나하나가 예수님이 태어난 이 모든 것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그 프로젝트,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어떤 이 계획과 이 과정 이런 것들이 아주 상세하게 절차적으로 이렇게 착착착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냥 하나도 의미 없는 것이 없다. 아구스도가 호적하라 하는 것도 베들레헴으로 보내기 위해서 그랬고, 베들레헴으로 에브라다 작은 걸 너가 작지 않다 이렇게 얘기한 선지자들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베들레헴에서, 물론 뭐 나사렛에서 나도 되지만은 성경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렇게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었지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도 여관이 없다라는 것은 낮고 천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곳으로 왔다. 보통 온 것이 아니라 진짜 태어나서 보통 사람도 말구 위에 누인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죠? 그 말은 그만큼 참으로 참 낮고 천한 곳에 왔다, 누임을 당했다, 그런 상징입니다. 그리고 목자였던 다윗이 태어난 곳이 베들레헴이죠. 베들레헴. 목자 다윗이 이스라엘의 가장 성군이잖아요. 그런데 그가 했던 최초의 하는 일이란 이새의 막내 아들 여덟 번째 아들로서 했던 일은 뭐냐면, 위에 형들은 전부 전장터에 나가고 막 골리앗하고 싸우고 이럴 때 전장터에 나가고, 다윗은 제일 막내니까 하는 일이라는 것은 양치기였더라. 양치기. 그래서 다윗이 양을 쳤다라는 것이 장차 성군이 될 수 있는 자질을 키워내는 첫 번째 학교였더라. 그런 얘기죠. 그리고 양을 키워낼 때에 그냥 가만 놔두면 되는 게 아니고, 양이 목마르면 물갈로 인도해서 물을 먹여야 되고, 먹이가 다 떨어져 뜯어먹을 풀이 없으면 넓은 초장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이동시켜서 먹여야 되고, 또 늑대 같은 게 나타나서 양을 물어가면 용감하게 그 늑대를 물리칠 수 있는 담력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양을 치는 거다, 양을 기르고 돌보는 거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한 나라의 임군이 되고 한 나라의 백성에 통치하는 위치에 있으면 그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보호하고 먹을 것을 공급하고 이런 역할을 잘 해야 되는 것이 임군의 첫 번째 덕목이다. 왕이 되는 첫 번째, 모든 공동체의 지도자는 그런 덕목이 첫 번째 덕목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 덕목을 잘 배웠기 때문에 다윗이 장차 이스라엘의 모든 군왕 중에서 최고되는 성군이 되었죠.
그런 곳에, 그런 다윗이 태어났던 곳에 베들레헴에 이 예수님이 태어나도록 한 것은 뭔 말입니까? 예수님도 장차 목자의 역할을 하는 거다라는 것을 상징한 것이 됐더라. 그런 얘기죠. 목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그리고 그곳에서 밤이 깊었을 때 양떼를 지키는 비참한 목자들에게 천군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이 천군 천사라는 말은 천은 많다라는 의미이고 군은 무리입니다. 무리. 많은 무리의 천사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천군 천사. 많은 무리의 천사들이 목자들이 밤에 양을 지키기 위해서, 양이 그때는 그 팔레스타인의 낮에는 덥고 하지만 겨울에는 굉장히 춥기 때문에 양들이 서로서로 파고들어가려고, 추위 피하려고 서로 파고들어가려고 그러면 제일 밑에 있는 양은 질식되어 죽는다 그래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목자가 늘 너무 몰리는 것을 좀 파헤치기도 하고 가끔가다 염소, 뿔이 달린 염소를 중간에 놔두기도 한다 그러잖아요. 그래 염소 뿔에 다쳐서 너무 파고 안 들어가네, 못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런 역할을 지키고 또 가끔 늑대나 나타나서 물어가고 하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목자들이 양을 지킵니다. 그래 지키는데 그 양을 지키는 목자들 참 천한 직업이고 힘든 직업이지요. 밤에 잠 못 자고 그 노천에서 그냥 하늘 별을 보고 이슬 맞아가면서 자기 양을 지킨다는 게 얼마나 힘드는 직업입니까? 그런데도 그걸 지키겠다고 그렇게 힘쓰는 그대들에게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오늘 <laughs> 말씀에 있는 것처럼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뻐하는 사람이 평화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구유에 누여 있는데 그것이 증거니까 가보라 이렇게 얘기해서 목자들이 그 소리를 듣고 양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천사들이 와서 이렇게 하는 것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구주가 난 것이냐라고 해서 그 전 재산에 가까운 목자 지키는 거를 일단 보류하고 예수님이 나신 말구유가 있는 구유로 그렇게 찾아갔더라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것이 뭘 상징하느냐? 목자 찾아간 것도 목자지요.
또 예수님이 태어난 것도 다윗이 첫 번째 역할을 했던 목자가 태어났던 그곳이지요. 또 예수님도 그 장차 목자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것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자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목자는 기를 목자 씁니다. 기를 목자, 몸자자 쓰는. 목자는 굉장한 역할을 합니다. 기르는 역할. 그래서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서 산다라고 했을 때 기르는 역할이, 사람을 기르는 역할이 큰 역할입니다. 나라의 큰 어떤 무슨 대통령이다, 무슨 국회의원이다, 사법부의 뭐 판검사가 된다, 뭐 이런 것들은 다 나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기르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 기른다는 말 속에는 돌본다는 뜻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부족함을 도와서 부족함이 없도록 한다 이런 의미도 있고 위험에서 보호한다라는 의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기른다는 의미입니다. 어버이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했을 때 그것도 내가 어렸을 때 태어나서 이만큼 장성하기까지는 어버이의 기름이 있었다. 보호해 주시고 위험에서 돌보시고 먹을 것을 공급하고 입히시고 진자리 바른 자리 가를 높이시고 이런 돌봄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까지 왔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기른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기른다라는 말의 대명사가 뭐냐? 목자라는 말입니다. 목자. 그래서 예수님을 가장 여러 가지로 이름이 있잖아요. 예수님을 뭐 예수님은 어린 양이다, 뭐 예수님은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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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잖아요. 뭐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다, 뭐 많이 많잖아요. 그 중에서 예수님의 역할 면에서 가장 첫 번째 두는 예수님의 이름은 목자입니다. 목자. 목자. 그래서 예수님을 잘 따르면 우리가 길러지는데 자라나고 풍족하고 위험에서 보호받고 하려면 영육간에 그러려면 누구를 제일 따라야 되겠어요? 목자를 따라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야 돼요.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야 돼요. 목자 되신. 그래서 오늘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합니다. 그래서 구주 오심은 인간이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인 죄와 죽음을 해결하셨다. 그런 것입니다.
아멘.
이 문제의 해결이 곧 구원입니다.
아멘.
죄와 죽음을 해결하셨다. 이 말이 구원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뭐 죄 있는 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죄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다 죄인입니다. 죄인. 죄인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죽는다는 말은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죽을 수밖에. 뭐 죽으면 그냥 죽으면 끝 그거냐? 그건 아닙니다. 지옥에 갑니다. 죽으면 지옥에 가면 지옥에는 생명이 구더기도 안 타 죽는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죽지를 않습니다. 계속 뜨거운 불못에서 고통스럽게 한없는 세월을 보내야 됩니다. 영원 속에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가야 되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죄인이면 구원받아야 되지, 구원 안 받으면 이 세상에 아무리 삐까번쩍 잘 살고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많이 살아봐야 100년도 못 사는 인생인데 이 세상에 그거 가지고 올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원을 바라보면서 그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하라 하는 대로 말씀 잘 순종하고 예배 잘 드리고 선하게 살고 의를 쫓아 살고 진리 안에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고 이렇게 하면 내가 사랑하고 진리 안에 살기 힘든 것보다 내가 훨씬 더 평화롭고 복되게 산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멘.
그래서 육신도 평화롭고 영원한 소망을, 영원히 산다는 소망을 가지게 되는데 왜 예수 안 믿느냐 이거죠. 왜 예수 안 믿느냐. 이거는 암만 생각해봐도 전혀 손해날 일이 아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꼭 염두에 두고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천민들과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이보다 더 큰 기쁘고 좋은 소식이 없습니다.
아멘.
이보다 기쁜 소식이 없습니다. 무슨 미국의 무슨 나스닥 상장 기업에 무슨 내가 산 뭐라고 합니까, 그거 주식이 뭐 얼마나 올랐는지 그것 때문에 와 기뻐하고, 그 기쁨이 아닙니다. 그거는 내가 그렇게 기뻐했는데 어느 날 자고 일어나니까 꼰두박질 쳐가지고 땅바닥에 떨어져 하루에 뭐 수백억씩 그냥 손해보는 그런 기업체도 얼마나 많습니까? 엄청나게. 이번에도 뭐 무슨 윤 대통령이 뭐 개혁 내놨다고 해서 한국의 상장 기업들 몇몇은 뭐 하루아침에 그냥 주식이 꼰두박질 쳐가지고 뭐 마이너스 뭐 몇백 프로, 뭐 몇천 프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로 기쁨의 좋은 소식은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멘.
그분이 예수님이다.
아멘.
이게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지키는 의미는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듣고 내가 감격하면서 그래, 이것이 기쁨이지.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에 오셔서 세상에 알지 못하는 기쁨을 공급합니다.
아멘.
그것은 출세했다고 오는 기쁨도 아니고 무슨 돈 벌었다고 오는 기쁨도 아니고 아팠다가 병 나았다는 기쁨도 아니고 정말로 알 수 없는 저 배꼽 밑에서 올라오는 그런 기쁨이 충만합니다.
아멘.
이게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입니다. 이런 것들 정말 느껴야 이게 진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은 첫 번째 성탄절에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끝나지 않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는 항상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수많은 천사의 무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하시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오늘 2024년 성탄절에도 구주가 나셨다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을 줄 아는 귀가 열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어 평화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우리 주님 우리에게 오심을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성탄절 때도 그렇게 기뻐했지만 지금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에게도 여상하게 그 기쁨이 우리 속에 있고 또한 첫 번째 나실 때 천사들의 소리를 통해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듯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이 소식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각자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서 이 기쁜 좋은 소식을 듣고 날마다 하나님 찬양하며 사는 날 동안 기뻐하며 행복하며 감사하며 모든 사람과 더불어 사랑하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